돈이 웬수다. 살면서 이 말을 안 해본 사람이 있을까? 어릴 땐 돈이 웬수면 안 벌면 되지 싶었지만 나이 들어보면 안다. 돈이 있어야 마음이 편하고 돈이 없으면 사람 사이가 틀어지고 결국 인생이 꼬인다는 걸. 돈 때문에 싸우고 돈 때문에 형제가 등을 돌리고 돈 때문에 평생 고생한 부부가 마지막에 원수가 되기도 한다. 그래서 다들 말한다. 돈이 웬수다. 하지만 진짜 웬수는 돈이 아니다. 돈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다. 벌 때는 흥청망청 쓰고 쓸 때는 체면 차리느라 허세 부리고 남을 따라가느라 나 자신을 잃어버린 게 문제다. 결국 돈이 날 괴롭힌 게 아니라 내가 돈을 몰라서 돈에게 휘둘려서 스스로 인생을 망친 셈이다. 젊을 땐 몰랐다. 돈이 살아가는 수단이 아니라 살아남는 조건이 된다는 걸. 나이 들어서야 안다. 건강보다 무서운 게 가난이라는 걸. 몸이 아프면 병원이라도 가면 되지만 주머니가 비면 마음이 병든다. 밖에 나가고 싶어도 택시비가 아깝고 누군가 밥 한번 사주면 고맙고 미안하다. 그게 노후의 현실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돈 없어도 행복할 수 있지 않나? 그건 아직 노후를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의 말이다. 나이 들면 체력보다 인간관계보다 심지어 자식보다도 돈이 나를 지켜주는 유일한 울타리가 된다. 하지만 이상하지 않은가? 같은 나이에 같은 직장 다니고 같은 월급 받았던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은 노후가 든든하고 어떤 사람은 늘 돈 걱정에 잠을 설친다. 그 차이는 운이 아니다. 습관이다. 평소에 작은 습관이 쌓여 노후의 인생을 완전히 갈라놓는다. 돈을 많이 벌지 않아도 돈이 새지 않게 사는 사람, 세상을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경제 습관을 지켜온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늙어서도 여유롭다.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다. 돈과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는 것. 오늘은 그 이야기다. 노후가 가난할 가능성이 낮은 사람들, 그들이 평생 지켜온 네 가지 습관을 함께 나눠보려 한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면 아마 당신도 느낄 것이다. 아, 저건 지금부터라도 바꿔야겠다. 나도 저렇게 살면 노후가 조금은 덜 서러울지도 모르겠다. 이 채널은 그런 이야기를 다룬다. 젊을 땐 몰라도 나이 들면 반드시 깨닫게 되는 진짜 인생의 법칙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린다. 당신의 노후가 덜 외롭고 덜 가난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도 진심을 담아 시작한다. 나이가 들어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 습관 네 가지. 일. 돈을 쓰는 게 아니라 흘려보내는 법을 안다. 노후가 가난해지는 이유 중 하나는 돈을 단절된 것처럼 쓰기 때문이다. 들어오면 바로 나가고 나가면 끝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여유 있는 사람들은 다르다. 그들은 돈을 순환으로 본다. 돈을 쓸 때마다 생각한다. 이 돈이 나에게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그들은 소비를 줄이는 게 아니라 돈이 머무는 길을 관리한다. 불필요한 물건은 사지 않지만 필요한 배움에는 돈을 아낄 줄 모른다. 누가 봐도 소소한 소비지만 그 안에는 나를 위한 투자가 숨어 있다. 예를 들어 건강검진에 돈을 쓰고 주거비를 줄이기 위해 미리 집을 정리하고 자식에게 줄 돈을 줄이되 자신이 병원비로 쓸 돈은 따로 남긴다. 이들은 이렇게 말한다. 돈은 모으는 게 아니라 흘려야 다시 온다. 그들은 돈을 통해 허세를 부리지 않는다. 오히려 단순하게 산다. 옷장엔 입는 옷만 입고 식탁엔 버리는 음식이 없다. 소유보다 유지에 신경 쓰고 보이는 소비보다 마음의 편안함을 택한다. 이런 사람들의 노후는 단단하다. 적게 벌어도 새지 않는다. 작게 써도 의미가 있다. 그들은 안다. 돈은 얼마를 벌었느냐보다 어떻게 흘려보냈느냐에 따라 삶의 품격이 달라진다는 걸. 이. 늙어서도 일의 끈을 놓지 않는다. 나이 들어서 일을 그만두면 처음엔 해방감이 온다. 이제 좀 쉬자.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 쉬는 건 잠깐이고 그 다음은 공허함이다. 놀면 좋은 시절은 젊을 때뿐이다. 노년엔 놀면 마음이 늙고 일하면 젊어진다. 노후가 가난하지 않은 사람들은 일을 돈벌이로 보지 않는다. 삶의 리듬으로 본다. 새벽에 일어나 목적이 있고 몸을 움직이며 시간을 보낼 이유가 있다. 한 노인은 이런 말을 했다. 나는 하루라도 일하지 않으면 내가 사라지는 것 같아. 그는 마트에서 카트를 정리하며 한 달에 몇만 원 받는다. 그 돈으로 세상을 바꾸는 건 아니지만 그 일을 통해 스스로를 잃지 않는다. 일은 단지 생계의 문제가 아니다. 정신의 중심을 잡는 역할을 한다. 일을 하면 시간의 흐름을 느끼고 사람들과 관계가 이어진다. 그게 결국 건강으로 이어진다. 은퇴 후 자신만의 작은 일을 가진 사람. 그들은 노후가 가난해지지 않는다.
돈이 아니라 자존감을 잃지 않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일은 노후의 보험이고 삶의 의미이자 외로움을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다. 삼. 인간관계를 돈처럼 관리한다. 가난은 꼭 통장 잔고에서 오는 게 아니다. 가난한 관계, 가난한 마음에서도 시작된다. 노후가 풍요로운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함부로 만들지 않는다. 젊을 때는 아무와도 쉽게 어울리고 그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만났던 사람들이 나이 들어선 짐이 된다. 그들은 사람을 넓게 두지 않는다. 대신 깊게 맺는다. 오랜 세월을 함께한 사람 몇 명, 말없이도 통하는 사람 한두 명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이런 사람들은 특징이 있다. 주변에 얻어먹는 사람이 없다. 서로 돕고 서로 챙긴다. 누군가 힘들면 대신 장을 보고 아프면 병문안 가고 도움을 주되 기대지 않는다. 그들은 말한다. 사람 관계는 이자 없는 적금이다. 좋은 인간관계는 돈처럼 모인다. 서로 믿음으로 쌓고 때론 용서로 덮고 끝내는 마음으로 남는다. 반대로 인간관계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사람은 노후에 고립된다. 돈이 있어도 외롭고 집이 있어도 허전하다. 관계를 돈처럼 관리한다는 건 계산하라는 뜻이 아니다. 내가 이 사람에게 에너지를 쏟을 가치가 있나? 이 관계가 내 삶에 평화를 주는가? 그 기준을 잃지 않는 것이다. 그런 사람은 외롭지 않다. 그리고 외롭지 않으면 가난하지 않다. 사. 남의 기준 대신 내 기준으로 산다. 노후의 가난은 단순히 돈이 없어서가 아니다. 비교 때문에 더 깊어진다. 저 집은 아들이 매달 용돈 준다더라. 저 사람은 연금이 많다더라. 이런 비교가 마음의 가난을 만든다. 하지만 여유로운 사람들은 안다. 행복은 남의 통장에 달린 게 아니라 내 마음에 달렸다는 걸. 그들은 세상을 경쟁으로 보지 않는다. 남의 성공을 부러워하기보다 내 삶을 아끼는 데 집중한다. 그들은 비싼 외식보다 집밥의 소중함을 알고 큰 집보다 따뜻한 공간의 의미를 안다. 하루하루를 내 기준으로 산다. 오늘 밥 잘 먹었고 해가 질 때 감사하고 누워서 마음이 편하면 그게 부자라고 여긴다. 이런 사람들은 표정이 다르다. 불평이 적고 불안이 없다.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는 사람에게 가난은 들어설 틈이 없다. 그들은 늘 말한다.
비교는 불행의 시작이다. 감사는 행복의 근본이다. 남의 기준으로 살면 평생 불만만 남는다. 하지만 내 기준으로 살면 비록 가진 게 적어도 마음은 부유하다. 그 차이가 바로 노후의 품격을 갈라놓는다. 노후가 가난해지는 건 단지 돈이 없어서가 아니다. 그보다 더 무서운 건 마음의 준비가 없는 상태로 늙어버리는 것이다. 많은 사람이 돈만 준비하면 괜찮을 거라 믿는다. 연금이 있고 집이 있고 자식이 있으면 노후가 든든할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집이 있어도 외로운 사람 많고 연금이 있어도 허무한 사람 많다. 자식이 곁에 있어도 마음이 텅 빈 사람, 그게 진짜 현실이다. 결국 노후를 지켜주는 건 돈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자세다. 그 자세가 단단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돈이 줄어도 평온하고 관계가 줄어도 감사할 줄 안다. 살아보면 알게 된다. 노후를 망치는 건 큰 실패가 아니라 작은 후회들이 쌓인 결과다. 그때 좀 더 아껴둘 걸. 그때 건강 좀 챙길 걸. 그때 그 말 괜히 했어. 이런 사소한 후회가 쌓여 마음의 짐이 된다. 그러나 여유 있는 사람들은 다르다. 그들은 이미 내려놓는 법을 배웠다. 돈이 줄어도 불안해하지 않고 자식이 멀어져도 원망하지 않는다. 이제는 내가 나를 챙길 때라고 말한다. 그 한마디가 인생의 균형을 잡아준다. 우리는 평생 남을 위해 살았다. 가정을 위해, 자식을 위해 남의 기준을 맞추며 살았다. 하지만 이제부터의 인생은 다르다. 남이 아니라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 그게 진짜 노후의 시작이다. 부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온다. 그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삶은 비로소 가벼워진다. 돈에 대한 집착, 사람에 대한 집착, 지금까지의 후회와 불안까지도 모두 흘려보낼 때 그제야 진짜 평안이 찾아온다. 노후가 가난하지 않으려면 먼저 마음부터 가난하지 말아야 한다. 마음이 가난하면 아무리 통장이 두꺼워도 불안하고 마음이 넉넉하면 가진 게 없어도 평온하다. 인생의 마지막 길에서 중요한 건 돈보다 태도이고 재산보다 관점이다. 돈은 언젠가 줄어들지만 마음의 자세는 끝까지 남는다. 우리는 모두 언젠가 지갑보다 마음을 의지해야 하는 날을 맞게 된다. 그때 당신이 웃을 수 있으려면 지금부터 준비해야 한다.
돈을 흘려보내고 작은 일이라도 이어가며 좋은 관계를 지키고 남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사는 연습. 그게 바로 평생의 복을 짓는 일이다. 노후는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 시간이 불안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휴식이다. 같은 세월을 살아도 결과가 달라지는 이유는 습관과 마음가짐이 다르기 때문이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당신이라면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다. 당신의 삶을 가난하지 않게, 당신의 노후를 초라하지 않게 만드는 건 크게 버는 능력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쌓아가는 작은 지혜다. 당신이 그 지혜를 가진 사람으로 늙어가길 바란다. 불안 대신 평안으로, 후회 대신 감사로, 그렇게 마지막까지 단단하게 살아가길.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의 인생에 작은 변화를 만들어 보길 바란다. 그리고 이 채널이 그 길을 함께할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당신의 노후가 덜 외롭고 덜 가난해지는 이야기 함께 이어가시길 바랍니다.